완전히 여기 보고 여기 딱 컷, 이렇게 보고 컷, 이렇게 딱 컷. 훌리니까 많이 움직여야 되고 여기서 two shot을 잡아야 되니까 여기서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그랬던 그 꼭두각시 같은 연기를 했었고, 거기다가 여자 입장에서 나는 키가 크고 남자 탤런트들은 왜 이렇게 키가 작은 사람이 많았어요. 하여튼 two shot 잡을 때 굉장히 힘들었어요. 남자들이 여기 차니까 우리 신발까지 신으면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렇게 밑에 애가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게 굉장히 힘들어서 이렇게 수그려 다리 벌려 그럼 다리 벌리고 이렇게 하고 서갖고
아마 이 방송을 그때 당시 함께했던 그 배우분들이, <laughs> 남자 배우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면서 아, 내가 키가 그렇게 작았구나라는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짜리들이 많았죠. 짜리라고.
170이 못 넘어서 일단 죄송합니다.
아, 60, 그 당시에 남자들 50 몇, 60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우 짤이야 그래. 상대가 누구야? 짤 그래.
네.
<laughs>